한쪽에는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450명, 그리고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400명이 포진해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는 딱 한 사람 엘리야 선지자가 서 있죠. 그리고 그 주변에는 그저 눈치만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둘러서 있는 거죠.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하는 첫 번째 외침이 뭐냐? 열왕기상 18장 21절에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? 야, 하나님이냐 세상이냐? 언제까지 그렇게 비겁하게 중간에 서서 눈치만 보고 있을래? 이 외침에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? 백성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한다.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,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저울질하면서 머뭇거리고 있는 것, 예배가 무너진 사람의 영적인 상태라는 거예요. 꿀먹은 벙어리처럼 서 있는 백성들 앞에서 엘리야가 했던 행동이 어떤 것이었을까요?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였더라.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진짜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될 그 자리, 그 예배의 자리를 다시 세운 줄로 믿습니다. 이 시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정직하게 한번 물어보세요. 내 삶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은 지금 어떠한 상태인가? 이 무너진 예배의 제단을 다시 쌓아 올려서 예배 회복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